응. <laughs> 형이랑 캠핑하러 가자. 캠핑장은 아니고 같이 노숙하자. <laughs> 응, 갈게. 응, 같이 가자. 먼저 갈게, 가. 안녕. 양, 양. 왜 불러? 둘이 친구 먹어. 둘이 통성명하고 악수 한번 하고 사이좋게 지내. 안녕. 아, 개운해. 어제 너무 더웠는데 안탈리아에서 열한 시간 좀 안 되게 걸려서 도착했어요. 그랬더니 온 얼굴이 땀에 개기름이 막 떡이 돼가지고, 아, 다행히도 너무 좋게 여기 화장실 인심이 좋네요. 아, 어디로 가야 내일 아침 멋있는 풍경을 보려나? 아, 어, 여기 쉬어도 좋겠는데? 여기가 텐트 팩을 박아도 꽂히진 않을 것 같아요. 안 꽂히거나 아니면 그냥 쑥 빠지거나. 어, 그래서 큰 거 안 바라고 몸만 감쌀 수 있게 텐트 치고 자면 될 것 같아요, 오늘. 아, 좋다. 저 동굴에서 캠핑할까? 박제 나올려나? 아, 좋다, 여기. 캠핑할 곳 아주 멋있는 곳 찾았어요. 아, 사람들이 좀 쓰레기로 버려가서 좀 별로긴 한데 주워 가야겠다. 딱 이렇게 평지고요. 제가 가방에 있는 저곳에 저렇게 아침 정말 햇볕이 엄청 뜨겁거든요. 그래서 저렇게 좀 볕을 좀 피할 때가 있고, 여기는 사람을 좀 다, 사람들 다니는 길이니까 막으면 안 될 것 같고, 이렇게 오면은 이 풍경 보이시나요? 그리고 저 사이로 풍선들이 떠오르거든요. 여기가 좋은 것 같아. 저긴 그냥 trekking만 하고 돌아와서 요 언덕에다가 텐트를 치고 자고, 아침에 일어나면 풍선들 떠오르는 거 구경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또르르르르르 와서 요 평평한 요쪽에다가 좀 그늘에서 맥주 한잔 하고 그러고 가려고 합니다. 괜찮은데요? 노숙할 데가 많아. 아, 뒤에 배경이 잘 보여야 되는데 나보다. 여기 고맙게도 큰 바위가 있어서 그늘이 생겨. 그래서 여기서 텐트를 치고, 아, 너무 좋다. 이쪽으로는 약간, 약간 시내가 보여요. 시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그래도 좀 인적이 있는 곳이 멀지 않게 있어요. 그래서 뭐 공용 화장실을 쓴다거나 아니면 마트를 가야 된다거나 한 십오 분이면 갈 것 같은데요? 빠른 걸 종종으로. 아, 어제 안탈리아에서 아홉 시 버스를 탔는데 그게 완전 완행이야, 완행. 그리고 자꾸 자꾸 깨워. 자꾸 중간중간 이렇게 그 터미널 설 때마다 불을 활짝 켜고, 그리고 키 뽑고 기사님 나가시니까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을 쉬더라고요, 매번 터미널에서. 너무 더워서 잘 수도 없고, 그렇다고 잠 깨서 또 나가기도 귀찮고, 내적 갈등을 많이 겪다가 결국 마지막엔 그냥 꿀잠 잤어요. 죽은 사람처럼 자다가 내렸더니 개기름이 막 부침개인 줄 알았네. 그렇지만 그것도 이런 것도 즐거운 추억. <laughs> 그래서 내렸는데 너무 고맙게도 화장실 인심이 좋아서 화장실 열, 대부분 열려있고, 손세정제랑 뭐 당연히 수도물도 콸콸 나오고, 그래서 양치하고 뭐야 면도도 하고 세수도 하고 그러고 왔어요. 오늘까지만 조금 지저분하게 해서 있다가 지금 클렌징 티슈랑 생수도 있고 워터백에 지금 이 리터 담아놨으니까 이걸로 물 끓여서 대충 밥 해먹고, 그리고 내일은 봐서 북쪽 흑해에 있는 도시로 갔다가 조지아로 넘어갑니다. 본격적인 등산의 시작이 될 거예요. 조지아에서 바투미에서 아마 하루 쉬게 될 것 같긴 해요. 그 여기서 바투미까지 가는 일-, 여정이 한 열여섯 시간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피곤할 것 같아서 바투미 거기도 흑, 흑해 연안에 있는 조지아 아름다운 도시인데 본격적으로 재밌어질 것 같아요. 개고생도 시작되고.
아, 사람들이 이쁜 데다가 너무 막 쓰레기를 버려놨어. 가끔 보면 진짜 얄미운 게 쓰레기 버리는 사람들의 뭐 그 변명들 보면 쓰레기통이 없으니까 그랬대. 아, 그럼 쓰레기통을 들고 와. 우리나라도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이 아름다운 나라의 어떤 공간에서 하룻밤을 보낼 수 있게 되고 고마운 마음에서라도 이 정도는 해야겠어. 나 혼자 착한 사람 되려고 이거 찍는 게 아니라 그래도 치우는 사람 하나라도 있으면 많이 깨끗해지잖아. 밑에 가서 식용유랑 계란 좀 사야 될 것 같아서, 그리고 가스를 아까 못 사와서 문을 안 연, 안 연 그, 아, 또 샵이 있어서 음. 거기 가서 이소가스도 하나 사고. 아, 그 여기는 사실 건초여가지고 엄청 따가워. 뭐가 들어가면. 맛있는 점심을 해먹고 이 좋은 풍경, 해질 때 또 예쁜 풍경도 보여드릴게요. 저 위가 제 오늘 텐트 치고 잘 곳이고요. 어? 뭐야? 저분들도 지나가네? <laughs> 나 한 명도 못 만났는데 사람? 지금은 마트를 가려고 시내로 가고 있어요. 쓰레기들 하여튼. 가서 계란 좀 사오게. 배고파. 단백질도 좀 먹어야 되고. 트레킹하기 되게 뭐 안 좋은 환경은 아니네요. 말을 이래놓고도 자빠지지 또. 아, 따가워! 음식물 쓰레기며 뭐 재활용 그렇게 열심히 하는 나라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뭐 미국이나 뭐 캐나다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가 진짜 빡세게 하는 편인데 저렇게 좀 챙겨와서 이런 데 훅 버리면 돼요. 쓰레기통도 많아, 길거리에. 심지어 우리나라보다 더, 우리나라보다 더 많아. 그러니까 나중에 여기 노숙하러 오시는 분들 참고하시라고요. 왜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착하잖아요. 어떤 그런 공중도덕 같은 거 잘 지키려고 하고. 근데 본인이 못 지켰을 때 약간 죄, 자책감 드는 분들도 많고. 어? 오픈이라고 돼 있다. 있어야 돼. 제발 있어주기 바래. 잠깐, 내가 돈 어디다 놨니? 돈 여기 있고 카드는 어디 있니? 어? 여기 있었네? <laughs> Excuse me, uh, by any chance, can I get a, a portable gas?
Yes, of course.
Yes.
This?
Oh yeah, thank you. <laughs>
This. Which size you prefer, like this or like this?
Mm.
The smallest?
Yeah, this one is good.
Yeah? All right.
Yeah, thank you.
<laughs>
<laughs>
Okay, two hundred sixty extra, please.
Yes. Thank you. Have a great day.
You too.
<laughs> Bye bye.
Have a nice day. Bye.
<laughs> 난다. 와, 결국엔 샀어요. 뭐 만천 원, 만 원에서 만천 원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필요한 걸 샀으니까. 아, 아이고, 얘네가 와, 정말 정말 따가워요. 가시 달린 것 같아. 야, 가자. 그 따가운 정도가 좀 참을 만한 정도여서 그냥 계속 찔리다 보니까 그래, 긁어라 그러고 다녀. <laughs> 아, 저쪽 밸리가 진짜 멋있는데 저기는 뭔가 투어하는 사람들이 다니는 것 같고, 오늘은 좀 제가 시간대를 놓쳐서 장미 계곡이랑 이쪽은 갔는데 저쪽은 이제 카레 계곡이라고 더 멋있는 그 협곡들이 막 펼쳐져 있는데 저기다가는 텐트 치진 못할 것 같아서 저희 내일 아직 일찍 일어나서 가보려고요. 여덟 시 팔 분이 일몰이라고 돼 있어서 텐트를 치고 커피 한잔하고 간단하게 저녁 식사 준비해서 지는 해를 바라보며 하루를 마감해야겠어요. 아, 아름답다. 아, 아, 여기 무슨 고양이 귀같이 생긴 저 멀리 마을이 보이고. 아, 아. Hello. Yeah.
Can you take a picture of us?
Of course. <laughs>
Thanks, thanks.
Have a nice trip.
Yeah, uh, they are for sure amazing.
<laughs>
Thank you. Have a good day.
Yeah, thank you.
Bye bye.
<laughs> 아, 사진 배우길 잘했어. <laughs> 아, 좋다. 저 나무에 앉아서 커피 한잔 할까? 어휴, 아침 좋은 게 있네.
어, 여기는 땅이 박히질 않아. <laughs> 근데 어차피 바람도 없어서 뭐 날아갈 걱정도 없고, 지나가면 사람들이 발에 걸리, 뭐 지나갈 사람도 없고, 뭐든지 캠핑을 잘하는 사람이 없어. 그냥 내가 늘 하던 게 그게 최고예요. 뭐 이제 알았어요. 모든 거 알았어. 역시 난 팩 하나만 바꾸면 될 것 같아요. Yes. 이 티백이 제가 호주 서-, 여행할 때, 호주에서 캠핑할 때 진짜 즐겨 먹었던 이 티백이거든요. 너무 맛있어요. 근데 이거 내 친구도 아는 거야. 그 친구도 호주 이제 살다 와서 알겠지만 너무 맛있다고. 그래서 그 친구가 갖다 줬어요. <laughs> 잘 마실게. 불안하게 저기 이렇게 구름이 많지? 내일 열기구 안 뜨는 거 아니야? 내일 날씨 좋은 거 같던데? 아닌가? 풍경 보여드릴게요. 저쪽은 저 멀리 마을이 보이고요. 제 앞으로는 요거 고양이 귀 같은 이런 암석들이 있어요. 저 협곡 사이로 해 뜨면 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요. 음. 거꾸로 했어. 커피 마시고 밥은 먹어. 물 먹고 커피 마시자. 이거 너무 뜨겁다. 아니, 제가 조지아에서 굶어 죽을까봐. 지금은 여기는 그나마 저, 여기서 슈퍼마켓 가는 게 그렇게 멀지 않아요. 근데 조지아에서는 한, 어, 조금 제가 좀, 하, 무리해서 가고 싶은 데가 있거든요. 거의 한 오 박 육 일 정도 걸리는 코스라고 하던데, 그것도 모르죠. 또 사람에 따라서 뭐 사 박 오 일일지 육 박 칠 일일지 모르는 건데, 아무튼 그 코스를 가면서 중간에 산장은 분명히 있을 테지만 나중에 이, 삼 일 이상은 또 캠핑을 할 것 같은데 밤에 먹을 거 없고 배고프면 슬프잖아. 그래서 전투식량을 사왔는데 너무 많이 갖고 왔어. 무거워. 짐 많은 거 진짜 싫어하는데 그래서 다 먹어 없애버리려고 하나 갖고 왔어요. 얼마예요?
아, 예. 어, 어, 건조해요 되게 여기가. 다행이야 어떻게 보면. 날씨가 이렇게 뜨거운데 습하기까지 했으면 캠핑하기 힘, 힘들었을 건데. 이 밑으로 그런 식당들이랑 뭐 숙소들도 있고 그래서 불이 켜지면서 되게 이쁘네요. 이따가 따로 한번 더 불이 더 들어오고 더 어두워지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